안녕하십니까? 실전 영어의 진수 바이블 영어의 강민규입니다. 619번째 시간인데요. 오늘도 우리는 문장 길어지는 이유와 복잡한 문장에 대한 간단한 해결 방법을 패턴 분석 및 구조 분석 기법을 통해서 에스라서 계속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The children of b a r u h 어, b a r u h family 그리고 the children of 어, 하쿠파 하쿠파 패밀리 더 쥐드노브 어~ 하루 하루 패밀리 지금 음, 어~ 베빌로니아로 포로로 갔, 잡혀갔었던 사람들이 페르시아 아~의 키루스 황제가 이제 즉위하면서 어~ 포로 생활을 청산하고 어~ 이스라엘로 지금 귀환 하고 있죠 그~ 1차 대상자 명단이라고 보시면 되죠. 더치드랍 어바줄롯어 uh, uh, 역시 바줄롯어 패밀리 더치드브 메히다 메히다 패밀리 더치드랍 브 하샤 하샤 패밀리 더치드랍 어 파코스 발코스 패밀리 더치드브 어, 시세라 시세라 패밀리 에더 칠드라브 타마 타마 패밀리 더 칠드라브 어 네자야 네자야 패밀리 더 칠드라브 어 하티파 하티파 어, 패밀리 더 칠드라브 어 솔로몬스 솔본츠어이 솔로몬이 지금 3대 왕을 얘기하는 거죠 그의 그 신하들을 살펴보면, 더 음, 츄드러노브 소타이 소타이 패밀리, 더 츄드러노브 소페레트 소페레트 패밀리, 더 츄드러노브 페루다 페루다 어 아, 패밀리, 더 츄드러노브 자라자라 패밀리, 더 츄드러노브 달콘 달콘 패밀리, 더 츄드러노브 기어 기델 패밀리. 더 쥬드노브 세파티아 세파티아 패밀리, 더 쥬드노브 하틸 하티어 패밀리, 더 쥬드노브 포처렛 포처렛스 패밀리는 이제 eh, 제바임에 그, 거주하고 있었던 사람들이라는 거고, 더 쥬드노브 에이미 아미 패밀리를 들수 있겠습니다. 오더네디님그드데님 음어 패밀리 앤 저희들은 어버 솔로몬 설 원투 2 이렇게 이한안 모든 언그 귀한 자들이 이게 이제 주어가 되죠 월 이었습니다 얼마였었냐면 휴리드 에어 헌드리드 나인 앤투392 명의 이르렀다는걸알수 있겠습니다 앤 아티즈 uh, 이들이 에월, 데이, 바로 그 사람들이었는데 어떤 사람들이 이게 후조 어, 뒤에서 데이를 꾸며주고 있고요. When up, 올라간 uh, from Telmela. t e l m 에서 그러니까 uh, 지금 그 바빌론이었다가 아, uh, 페르시아로 바뀐 바로 그 지역이죠. 그리고, 어, uh, 텔벌사, 그리고, 어, o 로 그리고, 아단, uh, 그리고, 이메어 인멜에 인메, 이르는 음, 지역 그러나 아테이그들이 could 어, not 어, show 어, 보여주질 못했어요 their fathers' house 그들의 에, 조상, 조상의 여기서 하우스는 일종의 족보라고 보시면 되죠 족보를 and 그리하여 어, their seed 그들의 후손님을 밝혀 주질 못했어요. 그러니까 어디의 후손인이란 뜻이죠. 이스라엘의 후손이라는 사실을 어 uh, whether uh, 그들이 이뭐 뭐인지 아닌지라는 뜻이죠. 어 대히 아 our of 이스라엘 이스라엘의 그 민족인지 아닌지를 알쇼어 보여 주지 못했다는 거예요. 더 h uh, 드 c h i l 라 r e n of uh, d e l 리더 a 드 e l a 토비 family, the children of Tobia, f a m i l h e c d r e n f e o d a d f a 이 사람들을 합쳐보면 652, uh, 6 5 2명에 이르렀다. a n uh, 그리고, uh, of the children of Frisch, 그 제사장들 패밀리를 살펴보면, 어칠드르노브 하바야 하바야 패밀리 더칠드르노브코즈코즈 패밀리 더칠드르노브아 바질라이 바질라이 패밀리 이들은 어 이들이 후조 이들은 어 투크 어 취했어요 어 와이프 아한 어, 사람의 아내를 취했다는 거죠 오도로 러브 어 바질라이 바질라이 바로 누구냐면 길리아디트 길리아 Giliad, uh, 사람 킬리아시 어디죠? 졸단강에서 동쪽에 있는 음 땅이죠. 그아 마나세 반지파 쪽에 있는 엔 그리고 워즈 어, 코우드 어 분리었어요. 애터데레임 틀 그들 가족 어 그러니까 선조들의 이름을 따라서 게제 아 어, 이들이 에, sort, 어, sort 찾았어요. 어, their register 어, 그들의 등록 껏부를 어망 도주. 그 그들 가운데서 그들이 뭐죠? 어, 월 요게 후하고 같은 거죠. 이게 주어 역할을 하고요. record 계수된 아, 바이 제 l o 로지개보에 따라서 어, 이거 족보라고 보셔도 되죠. 예, 따라서 But 그러나 데이 그들도 역시 마찬가지로 월랍 파운드 발견되지 않았어요. Therefore 그리하여 월 데이 그들이 어, 뭐뭐였었다 에즈였었다라는 에즈가 뭐죠? a f f i l i t 오염이 된 사람들이다라고 그러니까 오염이 됐다는 것은 이제 무슨 뜻이냐면 어, 그 뿌리를 명확하게 할수 없기 때문에 부정하다고 본 거죠 그리하여 어프 트 프로 엄 빼앗았다는 뜻이죠 어떠 프리스 우드 제사장 직분을 수행하지 못하게 했다 n 안 그러고 더어틸샤타 출사 따가 쎄더발 했습니다 언투된 그들에게 에 네, 바로 어데이그들이 uh, should n o 먹지 못할 것이다. 어더 모습 하리띵스그 지성소의 성물들을 티 언제까지 t 어어서 uh, 있는 p r i e 그 제사장이 w i 우리 men w i 우린가과 t 을 가지고 서 있는 제사장들이 직분을 행할 때까지 어 uh, 그 참여하지 못한다. 어디에? 성물을 먹는 것에. 더홀 콜렉케이션 그 모든 안그 해종들 투게더 서로 간에 아다그 uh, 살펴보면 was f o 2300대 아 스티코어 그러니까 아 uh, 4만 Um, 2,000. 언3 0 0아6 0스0이니까6 0명 이죠 0 0 0 7 0다 달았다 비0이0 0 0 7,000. 7 0 0그 7,000. 들0 0 0 7그0그어여0 0 7,000. 7,000. 7,000. 7,000. 이라고 했지만 여성으로 그이 썰번트 에 해당되는 사람들 이라고 이제 보시면 되죠 어부 홈 바로 그들이 어떤 사람들이냐 면월얼그이 이 숫자에 이르렀다는 거예요이게 이제 주어가 되겠죠 어얼마였었 느냐 면세 분다 우선 드3헌 들어서 랜7언 7천 아337 명의 이르렀다 앤 그리고 역시 유도부사죠. 월 있었던 어, 원에 어망된 그들 중에 200그200 그200 명이 싱잉민 어, 가수로 있었던 그리고 싱잉우 워먼 어, 여성 가수로 어, 재직하고 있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 테어 허시스 어그 들의 이제 말드 리월어세본헌 드릴 서리 앤1 6어 7배 아36 말이 이렇고 이렇고 어텨 뮤스 그들의 어이 그낙위들을 보면 투헌드드 포렌 어 파이브 245 마리에 이르렀다 라는 걸알 수가 있겠습니다 Kameo Kudroi, a Dakta, Adel Pomion, four hundred Sori a n e i r 이20마리에 이르렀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 And, and 이어서 some of the c h 그 어, 조상들의 패밀리 어, 또는 집파의 어, 몇몇 그 두령들 이 몸매 했을 때 they, 그들이 어, came at 왔어요. To the house of the Lord, 여호와의 전으로 여호와의 전이 어디에 있었던 거죠? 이제 있었던 요게 이제 주어 역할을 하는 거고요. at 제루살렘. 어 예루살렘이죠. 그러니까 제루살렘에 있었던 그 여호와의 전으로 어, 와서 offered 어, 드렸어요. 어, f r e e l y 자유롭게 For the house of god 어, 여호와의 전을 위해서 그러니까 여호와의 전을 모아 하기 위해서 set up 세우기 위해서죠. 이 이게, 이게 여와 전이죠. 이 히스플레이스 원래의 어, 있었던 자리에, 그러니까 재건하기 위해서죠. 현재 성벽도 다 무너졌고, 어, 성전도 다 무너졌죠. 예, 그들이 개입을 어, 드렸습니다 a r 그들의 능력에 따라서, the t r e a 일꾼들 어, 중에서 어 뭐를 그창고지기를 하는 한그 사람들에게 뭐 얼마를 드렸냐면 어 3스코어랜 원다우슨 드럼 서브 고우드 아 요게 이이 아니고 3형식 구조죠. 어~ 여기 이 게이브의 목적어가 뭐, 뭐죠? 여기여기3스코어 여기서부터가 목적어죠. 그니까 어~ 3스코어니까60 원다우슨 드니까. 1천이니까 6만 천0 0 0 0죠금으이죠 어, 천주로 이게 0 0 0 0죠 이게 무게 다0죠물0 0다는거0 0 0리고 어, 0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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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드램이라고 봐야 되겠죠. 어차피 지금 엔드로 묶여서 얘가 아이 어, 드램스가 어공약서로 지금 작용하고 있죠. 엔 그리고 100 t 프리 r e e 어 칼먼처 어백벌의어제사장5 5어 이제 저옷 안에 이제 뭐포시라든지 이런 것들 다 포함된 거죠. 소 so, 그리하여 어더 프리츠 제 사장과 and the Rebech 어, 그 레비 족 사람들 and some of the people 그 몇몇 사람들 그리고 singers 어, 가수들 그리고 the performers 여기는 짐꾼이라고 하지 말고 문지기로 어, 해주세요 and the n a t i v Americans에 어, 해당되는 사람들이 어 w e l 트 거주했어요. 인디얼 시리스 그들의 이 성읍에 그리고 오 이스라엘 모든 어 이스라엘 사람들이 인디얼 시리스 그들의 어 각자 성읍에 어 거주하게 됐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도 우리는 스무 개의 벌칙을 살펴보았고요 다음 시간에 계속해서 문장이 길어지는 이유와 복잡한 문장의 간단한 해결 방법을 패턴 분석 및 구조 분석 기법을 통해서 에스라서 계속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Pray for Ukraine. Thank you.